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의 주제는 마음의 그릇을 키우는 방법입니다. 요즘 날씨가 아침 저녁에는 추워지는데요. 이럴 때는 든든하게 식사도 하시고 따뜻한 차 한 잔씩 마시면서 명상의 시간을 가지면서 저와 함께 독서의 시간으로 빠져볼까요? 저도 책을 보면서 몰랐던 것들을 알게 되기도 하고요. 또 많이 배우게 되는 것 같아요. 우선은 이 아름다운 계절, 가을에 느껴지는 감성을 여러분께 소개할게요. 가을, 감성과 사랑을 주고 마음의 풍요로움과 열매를 주는 계절이지요. 가을의 풍경을 감상하기 좋은 계절. 저는 개인적으로 영감을 주고 감성을 주는 계절이기에 감사하는 마음이 든답니다. 그리고 봄에는 씨앗을 뿌리고 여름에는 열심히 보살펴주고 사랑을 주니 가을에는 열심히 살아온 시간을 가을의 계절에 많은 열매를 그리고 마음의 풍요로움과 감성을 주는 계절이지요. 자성의 시간이라 사랑이라 할지라도 마음은 카타르시스를 느끼기에 부족함이 없는 계절이지요. 혼자의 사랑이라 할지라도 외롭지 않는 사랑의 계절, 가을. 혼자의 가슴 속에 남겨진 사랑을 하면서 나는 오늘도 길을 걷는다. 가을의 풍경이 나에게 선물을 주고 나에게 감성을 주니 얼마나 아름다운 계절인지. 감성이 무딘 사람에게도 사랑을 하고픈 감성의 계절. 감성의 계절이지만 사랑할 사람이 없다면 얼마나 외롭고 가슴 시린 사람일까? 가을의 절정인 오늘도 공원을 찾아 외로운 기러기 사랑을 찾아 공원을 걷는다.
단풍들이 알록달록 물들어 있는 가을의 공원. 가을이 오면 더욱더 그대가 그리운 밤을 그리움의 몸부림으로 사랑을 고백하고 싶어지는 밤. 네, 저의 감상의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그러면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그 책은 여기 나와 있는 0.1% 승자들의 고전으로 배우는 경영의 지혜입니다. 고전 경영이네요. 이것도 아주 오래전에 나온 책들이에요. 근데 한번 저희 같이 공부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기로 할게요. 그릇은 정해진 것인가 타고난 것인가도 따지지 않을 수 없다. 성공한 사람들을 관찰해보니 역경, 보시, 지혜의 세 가지 방법이 있었다. 그중 가장 중요한 것이 역경이다. 역경은 사람의 그릇을 평가할 수 있는 좋은 기회이다. 또한 그릇을 키울 수 있는 기회이기도 한다. 역경에 처하게 되면 사람들은 크게 두 가지로 반응을 한다. 피할 것인지 아니면 투쟁할 것인지가 바로 그것이다. 이는 머리로 사는 삶과 가슴으로 사는 삶을 달리 표현한 말이다. 머리로 사는 삶은 두려움에 떨면서 이성이라는 장막을 친다. 합리, 논리, 관념 등으로 무장해 외부와의 문을 막아버린다. 그리고 그 뒤로 숨어버린다. 피하는 삶, 머리로 사는 삶은 얘기할 가치가 없다. 그릇 자체가 너무 작다. 여기서 얘기하고자 하는 삶은 투쟁하는 삶, 즉 가슴으로 사는 삶이다. 가슴으로 산다는 것은 불확실하게 산다는 것이다. 과거와 현재를 벗어나 미래를 기꺼이 받아들이는 삶이다. 세상은 모든 것과 어우러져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도 그릇을 키우는 좋은 방법이다. 흔히 이를 보시라고 하는데 남과 함께 살아가는 사람치고 그릇이 작은 사람을 보지 못했다.
베풀수록 그릇은 커지기 마련이다. 깨닫는 것도 그릇을 키우는 방법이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지식이 아니라 지혜이다. 사는 것에 통달한 사람들의 배포는 남다르다. 지혜를 터득하는 방법은 각자 다를 것이다. 여기서는 지혜를 터득하는 방법을 얘기를 해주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책 내용은 지식, 이성 이런 거를 좀 약간 비하시킨 내용이 있는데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지식인의 우리 그 성장, 우리 경제 성장 과정을 쭉 지켜보면은요. 처음에는 산업화에 일만 열심히 해서 돈을 모아서 열심히 잘 살자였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지식이 필요하니까 공부를 하자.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공부를 엄청 많이 일하면서 공부하고 밤새워 잠을 줄이면서 공부를 했던 시절이 있었잖아요. 그때는 지식인들이 많이 필요했었던 거고요. 지금은 이제 풍족해지니까 아무래도 여유로운 삶을 살아가다 보니 또 다른 이제 그 흐름이 바뀌는 거겠죠. 지혜롭게 이제 좀 살아야 된다. 그런 식으로 이제 많이 <laughs> 이제 바뀌고 있어서 오해는 하지 마세요. 지식인들 또 오해하시고 벌컥 화를 내지 마시고요. 시대가 이제 그렇게 변해 가는구나. 그거를 이제 공부하시는 거예요. 공부 지식인들도. 지식이 필요 전혀 없다라는 건 아니잖아요. 그냥 이 책에서는 지식보다 지혜를 더 많이 다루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니까 너무 오해하지 말고 서운해하지 마세요. 그것도 마음의 <laughs> 그릇을 키우는 시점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그래서 지혜를 터득하는 방법은 각자 다르다고 합니다. 그러면 어떻게 지혜를 만들어 갈까요? 책을 보면서 책을 통해서, 또는 명상을 통해서, 또는 기도를 통해서, 아니면 일을 통해서 이룰 수 있을 것이다. 우리는 역경을 이겨내고 자신의 분야에서 경지에 오른 사람들에게서 밝은 지혜를 엿보곤 한다.
역경, 보시, 지혜 중 어느 하나만이라도 제대로 통달한다면 자신의 그릇을 키울 수 있다. 이 중 두 가지를 동원하면 더 좋을 것이다. 세 가지 방법이 다 동원된다면 말할 것도 없이 보기 드문 그릇이 탄생할 것이다. 자, 여러분들도 자신의 그릇을 키워보세요. 그러면 지금 하고 있는 사업이나 일이 더 성장할 수 있는 계기가 되실 거예요. 오늘도 한 구절이지만 한꺼번에 너무 많은 공부를 하면 기억이 나지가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한 부분씩 이렇게 공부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기까지 공부하고요. 우리 여러분들도 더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지금까지 제 얘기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여러분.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